뭐야 이거?
잘생겼다.
아이씨. 아이씨, 왜 이렇게 들이대?
클럽에서 만취되어 흑역사를 쓰게 된 건 다 그 새끼 때문이다.
헤어지자.
어, 오빠, 갑자기 왜? 혹시 내가 뭐 잘못했어?
야, 나 의사야. 내가 너같이 뭣도 없는 고아랑 급이 맞다고 생각하냐? 결혼이라도 할 줄 알았어?
오빠, 오빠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만데?
그래서 뭐 어떻게 평생 뭐 책임이라도 질까? 야, 지금 동기들 다 난다긴다 하는 집안 딸들이랑 결혼한다고 난린데 내가 너랑 뭐 쪽팔려서 같이 다닐 수나 있겠냐?
오빠, 그건 내가 미안해. 내가 더 노력할게.
아이씨, 잡지 마, 이씨. 야, 그 노력한다고 되겠어? 근본이 다르다고, 근본이. 네 지금 꼴을 좀 봐봐. 없는 티가 줄줄 나잖아. 아이, 거지 같은 게 존나 질리게 하네, 구질구질하게 진짜, 이씨.
최악의 이별을 했다.
와, 미친 새끼. 뭐 그런 쓰레기 같은 새끼가 다 있어? 그 새끼 꼴랑 의사 타이틀 하나 달았다고 뭐라 됐냐 깝치는데 있는 집 들어가서 존나 무시당해봐야 정신 차리지. 그니까 너도 그만 울어.
나한테 전부.
그딴 놈 잊어버려. 이러지 말고 가자. 새로운 남자 찾으러.
서른 살 난생 처음 클럽에 왔다.
오늘은 꼭 네가 마음에 드는 남자 꼬시는 거야. 번호를 따든 키스를 하든. 알았지?
돌아본 사람이 논다고. 아, 너무 어색하네. 아, 역시 술이 약이지. 화장실이. 어? 죄송합니다.
에, 어디가?
찾았다. 마음에 드는 남자.
뭐야 이거?
<laughs> 잘생겼다. 내 거다. 찜.
아이씨! 아이씨, 왜 이렇게 들이대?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그런데.
너 나랑 자고 싶냐?
네? 아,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룸에서 술 얻어먹고 싶어서 왔으면 이거 먹고 꺼져. 난 그쪽 같은 타입 방으로 데려올 생각 전혀 없는데. 꾸민다고 애쓴 건 알겠는데 너 촌티나.
야! 너 말 가려서 해!
와.
어? 완전 취했는데? 어, 뭐가 모르겠다, 야.
저기요, 저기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뭔데?
당신 뭐야?
어? 선우다! 우리 귀여운 선우! 어? 나한테 뺨 맞은 개싸가지다!
뭐? 여자한테 뺨 맞았다고 복수라도 하게?
그게 아니고 됐다.
선배, 괜찮아요?
응.
아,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어요. 몸 상하게.
에이, 오늘 안 마시면 언제 또 마셔.
나 부르면 되지. 응? 이제 집에 가요.
선우야, 나 그동안 너무 다 맞춰주고 눈치 보면서 살았나 봐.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려고. 연애도 삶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야, 너 어제 연락도 안 받고 잘 들어간 거 맞아?
미안.
너 어디 있었어? 집에 어떻게 갔는데?
어제 제가 데려다 드렸어요.
뭐야? 둘이 언제 그렇게 가까워졌대? 갈아탄 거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선배, 예나 선배한테 이상한 거 물들이지 마시죠.
내가 뭘 이상한 걸 물들여? 어? 세상 즐기는 걸 가르쳐준 거지. 얘도 너무 답답하게 살지 말고 좀, 어?
선배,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뺨 맞았던 이상한 남자는 또 뭔데?
됐어, 됐어. 다들 고맙고 미안.
아침부터 뭘 이렇게 노닥거리고들 있어? 일들 안 해? 아주 살만 났네, 살만 났어 그냥 아주. 아유.
이 인간이 여기 왜 있지? 뭐예요? 그쪽이 여긴 왜...
아유, 아유, 한지훈 작가님 오셨습니까? 오시느라 힘드셨죠? 어, 이예나 뭐하고 서 있어? 작가님께 인사드려야지. 작가님 담당할 이예나 편집자입니다. 서로 인사들 나누시고.
또 뵙네요.
둘이 어떻게...
얼른 회의실로 들어가시죠. 뭐 커피 드릴까요? 아니면 물?
한지훈 작가 계약 꼭 성공해야 돼. 알았지? 저번에 네가 놓친 그 작가 베스트셀러 작가 됐잖아. 이번에 또 놓치면 짐 쌀 준비해.
첫 만남은 잊어주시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습니다. 출판사에 널리고 널렸는데 굳이 내 뺨 때린 사람이라.
무릎이라도 꿇어? 절대 안 통할 것 같은데. 표절 시비 있으셨잖아요. 대중들한텐 공식적인 해명도 안 하셨고.
안 지은 죄를 해명하라는 게 말이 되나?
그래도 대중들에게 다시 다가서기가 쉽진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출판사와 전 작가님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적인 감정 때문에 계약 무르진 마시죠. 세게 펀치를 날리고 납작 엎드리기.
대신 제가 원하는 조항 추가해주세요.
물론이죠. 어떤 거든 다 말씀해 보세요.
회의는 무조건 내 호텔에서.
네. 네? 아, 아, 네, 네, 네.
그리고 집필 기간 동안 그쪽이 메이드를 해줬으면 하는데.
메이드요?
아니요. 매니저 일부터 개인적인 심부름. 내가 시키는 건 무조건 하는 걸로.
아니요. 이거 완전 미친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이거...
왜? 안 되나?
아니요. 됩니다.